그 다음에 명세서 보정 가겠습니다. 125페이지. 이쪽은 심사 아닌 심사하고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심사 아닌 심사하고 같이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심사 아닌 심사 문제 나오면은 스텝 1, 2, 3로 생각하시면서 문제 풀면 됩니다. 이건 사례 강의나 기초 GS에서도 다 문제풀이 스킬을 말씀드리고 있는데, 스텝 1, 보정을 승인할까 각하할까. 보정을 안 하는 경우는 문제로 출제를 아예 안 할 겁니다. 문제로 성립할 내용 자체가 없기 때문에 분명히 문제에서 보정서를 줬을 거예요. 그러면 보정을 받아들일까 각하할까. 각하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실무적으로 승인한다는 표현을 씁니다. 두 번째는 거절료 통지를 할까 거절 결정을 할까. 이미 통지한 거절료면은 거절 결정하는 거고요. 통지한 적이 없었던 거절료면은 거절료 통지 새롭게 해야 됩니다. 이때는 그 전형적으로 나오는 문장 있죠. 주요한 취지가 부합하는지. 이 관점으로 구분하시면 되고, 얘 아주 유명한 사례들과 판례들 전부 다 사례제 핸드북에 있기 때문에 한 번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출제될 때가 됐는데 한참 지났죠. 이제 언젠가 나올 때가 됐습니다. 그다음 스텝 3가 만약에 통지한다면 최초로 할지 최후로 할지. 이거는 기출문제 이미 많이 나왔었어요. 3단계. 승인을 할지 각하할지 할 때는 각하가 아니면 승인이라고 보는데, 각하라는 것은 첫 번째 무조건 일단 이게 들어가야 돼요. 최후 거절을 통지거나 재심사 청구 시 보정해야 됩니다. 이 말 자체가 안 나오면 무조건 승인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하면서 40조 2항 신규사항 추가, 40조 3항 감자할명 빼박 아닌 거, 51조 1항 새로운 거절료가 발생했을 때, 다만 새로운 거절료가 발생했다 하더라도 청구항 삭제에 의한 경우는 제외. 이 라인. 통지할지 거절할지는 아까 말했고요. 최초할지 최후할지는, 최초는 그 문제되는 사항이 최명도나 아니면 자진보정 명도부터 존재했던 거. 그러면 최초. 그게 아니면 최후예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직권재심사할 때 첫 받다는 무조건 최초입니다. 47회 기출문제가 직권재심사가 아닌 상황으로 문제가 됐었는데 직권재심사 문제가 왜 안 나온지 모르겠습니다. 이거 분명히 나올 겁니다. 이번 57회 문제는 직권재심사가 아닌 경우에 거절료 통지에 대해서 문제가 나왔는데 직권재심사 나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그 교수님께서 이런 표현을 쓰던데, 보정을 승인한다는 것을 보정이 적법하다라는 표현을 또 쓰시기도 하더라고요. 알아만 두세요. 보정이 적법한지에 대해서 검토하시오는 심사님께서 스텝 1, 2, 3 중에 스텝 1 하실 때 보정을 승인할지에 대해서 검토하시오. 그 문제하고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꼭 이렇게 나눠보겠습니다. 보정은 무조건 어느 기간에서 보정했는지를 나눠서 접근하셔야 됩니다. 취급이 다 달라지기 때문에 자진보정, 최초 거절료 통지에 따른 보정, 최후 거절료 통지에 따른 보정, 거절결정 받고 나서 재심사 청구 시. 자진보정과 최초 거절료 통지에 따른 보정은 47조 2항 위반 여부만 보세요. 사실상 자진보정과 최초 거절료 통지는 무조건 100% 승인해야 됩니다. 얘는 각하를 무조건 못합니다. 보정이 적법한지에 대해서 검토하시오라는 문제를 출제할 수가 없는 건데 교수님 출제하셔서 2차 기출문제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적법한지를 검토할 때는 그냥 이걸로 보세요. 40조 2항으로. 여기도 40조 2항으로. 보정한 사항에 신규사항이 추가되는지 아닌지로 봐서 신규사항 추가 없으면 적법하다. 신규사항 추가가 있으면 부적법하고, 부적법하면 보정을 각하냐? 각하는 아니고 승인은 하되 거절을 통지한다. 뭔가 좀 어색한다 했던 교수님이 그렇게 출제해서 제가 어떻게 문제 푸는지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최후나 거절결정 재심사 청구 나오면 여기는 이거 보는 거죠. 보정각하 사유, 40조 2항, 신규사항 추가, 사망, 감작명 빼봐, 51조 1항, 새로운 거절료가 있는지 얘들을 적법 여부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정이 적법한지에 대해서 검토하시오라는 문제가 나오면 이 요건들을 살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사례자 핸드북 보시면은 아실 텐데 적법이라는 게 방식 요건, 본안 요건 다 통틀어서 적법 적법 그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 사례자 핸드북에서는 40조 2항, 40조 2항, 3항, 51조 1항 이것만 보지 않고 방식도 간단히 읊습니다. 방식이란 거 아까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쓰면 된다고 해서 주체기관 서면, 주체 출원인이 기간, 여기 정해진 기간 내에 서면 보정서를 제출했는지 그걸 언급하는 겁니다. 사례자 핸드북 보시면 무슨 소리 나올 겁니다. 이거 하나 보는 거고, 그 다음에 나온 김에 그냥 다 해버릴게요. 이거 하나만 알고 계시면은 이 심사관이 심사 파트 문제 풀 때도 편한데, 그래서 보정하면서 신규사항을 추가했어요. 이거 알아두세요. 1차 때도 이게 편한데 2차 때도 굉장히 편합니다. 이 거절 이유죠. 거절류가 있을 때. 자진보정에서 새롭게 거절류가 발생하면 이거 최초 통지입니다. 여기 했잖아요. 최초 통지한다고. 자진보정에 대해서는 최초 통지. 그 다음에 최초 통지에서 신규사항 추가하면 이건 최후 통지입니다.
거주료 통지에 대응한 보정에 의해서 새로운 거주료가 발생하면 이건 최후 통지. 그 다음에 최후 통지했을 때 신규 사항이 추가되면 이건 보정각하예요. 재심사 청구했을 때도 신규 사항이 추가되면 이건 보정각하입니다. 구분하는 거 알아두시고. 책 한번 보겠습니다. 125페이지. 명세서 도면 보정 1번 의지지. 명세서 보정이란 최초 명세서와 동일성을 유지하는 범위 내에서 내용을 정정하는 것으로서 선출원주의 때문에 출원 서두르다 미흡함이 있는 경우 사후에 수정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거다. 다만 심사지연과 예상치 못한 불이익을 방지하기 위해서 예상치 못한 제3자 불이익 방지가 신규사항 추가 금지라는 보정범위 제한이고요. 심사지연 방지가 보정각하입니다. 보정각하. 보정의 시기 및 범위에 제한을 두었다. 절차는 아무 생각 없이 주체기한 서면 쓰면 된다고 했습니다. 주체 출원인이 기간 자진보정 최초, 최후, 그 다음에 거절결정에 따른 재심사 청구 시 서면은 보정서를 주라면 됩니다. 보정범위 개괄. 심사 결과에 따른 보정범위의 차이가 있는지. 심사 결과는 거절 통지와 거절 결정이 있는데 거절 통지는 또 최초와 최후가 있는데 이게 다 이 소리 하는 거예요. 이게 자진보정이나 최초일 땐 신규 사항만 추가 안 하면 되는 거고 최후나 재심사로 가면 이걸 우리가 보정범위 제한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이 단어를 보정범위 제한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아까 의의에서 심사관님 불이익 방지, 제3자 불이익 방지를 위해서 보정 시기와 범위에 제한이 있다 했죠. 시기에 따라서 범위가 달라지는 거예요. 이 시기 때는 신규 사항만 추가하지 않으면 되는데 이 시기로 가면은 신규 사항 추가하지 않는 건 당연한데 그러면서 감잘명 빼박, 새로운 거주료도 없어야 된다. 이게 더 제한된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예요. 이걸 그냥 읊어놓은 거예요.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2번 심사 결과에 따른 보정범위 제한. 이것도 이제 같은 얘기인데요. 읽어보시면 알 겁니다. 같은 내용이고, 답안지에서 어떻게 쓰는지는 또 사례지 핸드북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사례지 핸드북은 이거보다 훨씬 더 간결하게 나와 있는데 내용 한번 이해해 보시고 실제 답안지에서 어떻게 활용되는지는 사례지 핸드북 보시면 됩니다. 둘 다 비슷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보정범위 구체적 내용 40조 2항. 이거는 뭐 심심하면 지나가면서 나올 수 있으니까 보론으로서 좋은데 40조 2항 판단 기준이죠. 판례 태도. 40조 2항이라는 것은 최초 명세서에 기재되어 있는 사항이거나 또는 출원시 기술상상 최초 명세서에 기재된 것과 마찬가지인 사항. 많이 했던 거죠. 40조 2항 명세서 보정은 최초 명세서 도면에 기재된 범위 내에 있어야 되는 판례에 따르면 최명도란 최명도의 명시적 기재사항 또는 명시적 기재가 없어도 출원시 기술상상 명시적 기재된 것과 마찬가지인 사항.
그 다음에 2번 외국어 출원은 40조장 후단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종 국어 번역문의 범위 내에서도 해야 된다. 같이 들어간 거고. 40조 3항은 감잘명 빼박. 감잘명 빼박에 대해서 자세한 내용까지는 나오지 않을 거고요. 시험 문제 항상 나오는 게 이겁니다. 이게 이제 많이 나오는 건데 시험 문제에서 large A, small a1, small a2 위쪽을 명도라고 봐주시고 그 다음에 small a1 밑에 쪽을 청구범위로 봐주세요. 이렇게 해서 출원을 했습니다. 얘가 최명도입니다. 보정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 발명의 설명은 안 건드렸고 청구범위만 이걸 large A로 바꿔버렸어요. 청구범위만. 참고로 large A와 small a1의 관계는 교수님께서 대문자 하면은 보통 상위 개념, 소문자 하면 하위 개념으로 출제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예시를 든 상황은 뭐냐면은 청구 범위가 확장된 겁니다. 이게 40조 3항이 아닌 상황. 40조 3항은 감잘명 빼박 중에 하나여야 되는데 이건 감축이 아니라 확장이고 잘못된 기재 정정도 아니고 분명한 기재 명확화도 아니고 빼박도 아니고 그런 상황을 예시를 든 겁니다. 이랬을 때 여기 할게요. 40조 3항 위반됐을 때 자진보정에서 40조 3항 위반되는 건 아무 문제가 없어요. 확장하는 것은 거절 이유도 아니고 하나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최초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건 뭐 거절 이유도 아니고 하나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최후일 때만 보정각하, 재심사 청구일 때 보정각하, 이렇게 되는 거. 이것도 문제가 이제 출제가 됩니다. 실제 기출문제에서도 출제가 됐었고요. 확장을 한 상황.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저런 상황만 이제 출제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large A로 바꾼 상황. large A로 바꾸면 얘는 40조 2항은 오케이거든요. 40조 2항은 오케이고 large A가 최명도에 있었던 거니까. 다만 청구 범위에 없었던 거에서 확장이 된 개념인데 그랬을 때의 취급. 중요하죠. 그 다음에 6번 복수의 보정을 한 경우는 1차 시험용이지 2차 시험이 안 나옵니다. 보정 여러 번 하면 자진 보정 때 여러 번 하면 각각 유효, 최초나 최후 때 여러 번 하면 맨 마지막 거, 재심사 때 할 건 제일 처음 거. 이건 1차용이에요. 2차에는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출원의 일부 취하, 이것도 1차용입니다. 우리 1차 때 판례에서 많이 했었던 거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면 됩니다.
128페이지 보정각하. 보정각하 왜 시험 문제 안 나오는지 모르겠습니다. 나올 때가 됐습니다. 잘 잡아두시기 바랍니다. 사례제 핸드북에 출제될 수 있는 가능한 쟁점 다 정리해놨습니다. 보정각하는 논리 구조를 이렇게 준비하시면 돼요. 답안지 무슨 문제가 나오건 답안지 이렇게 쓰면 됩니다. 첫 번째, 보정각하의 의의와 요건. 보정각하 의의는 거절이유 통지와 보정의 반복에 의한 심사 지연 방지. 이게 보정각하 의의고요. 요건은 아까 했네. 최후나 재심사 청구 시 보정해야 되고, 그러면서 40조 2항 신규사항 추가하거나 3항 감잘명 빼박이 아니거나 새로운 거절이유가 있거나, 다만 새로운 거절이유가 있어도 청구항 삭제는 예외. 청구항 삭제 예외를 여기다 답안지를 쓰지 마세요. 답안지는 분량 채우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1번은 여기까지만 쓰고, 분명히 보정각하면 2번 문제가 따로 나올 거예요. 2번이 바로 51조 1항 괄호의 취지. 51조 1항 괄호가 바로 청구항 삭제입니다. 청구항 삭제했을 때 새로운 거절이 발생한 것은 왜 보정각하지 않는지 취지. 얘는 통지를 하더라도 심사 지연 우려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무슨 소리냐면 보정각하지 않고 거절을 통지하더라도 보정을 어떻게 할지가 뻔히 예측이 됩니다. 출원이 어떻게 수정할지가 뻔히 예측되고 그 예측되는 수정에 의하면 새로운 거절가 절대 없어요. 그래서 또 다른 통지가 나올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게 심사지연 우려가 없다고 표현하죠. 심사지연 우려가 없고 플러스 1차 때도 했는데 이건 출원인 실수로 봅니다. 출원 실수로 인해서 보정각하되면서 가혹하기 때문에 출원인을 구제해주고자 보정을 각하한 취지에도 문제가 없고 또 봐주고자 얘는 보정각하지 않는다. 그 다음이 3번이죠. 그대로. 3번이 케이스 1, 2, 3, 4. 케이스 1은 청구항 삭제만 한 경우, 케이스 2는 청구항 삭제하면서 인용하는 항을 잘못 변경한 경우, 케이스 3는 청구항 삭제하면서 인용하는 항의 택일적 기재를 누락한 경우, 케이스 4는 청구항 삭제와 전혀 무관하게 거절류가 발생한 경우. 케이스 1, 2, 3까지는 보정각하 안 했고요. 케이스 4는 보정각하 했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하나 더. 보정각하를 안 하면 뭐하냐? 보정각하 안 하면 알아두세요. 내 사례제 핸드북에도 있으니까 그때 자세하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보정각하를 안 하면 최후 거절을 통지하거나, 지금 거절류가 발생했잖아요. 그걸 최후로 통지하거나 아니면 직권보정할 수 있습니다. 출원이 실수라 그랬었죠. 출원이 실수여서 어떻게 수정할지가 뻔히 예측된다고 하지 않았으면 이런 걸 명백히 잘못된 기재라고 합니다. 명백히 잘못된 기재에 대해서는 심사님 재량에 따라 직권보정이 가능해요. 직권보정하면서 직권보정인데 대신 특허 결정할 때만 할 수 있습니다. 요렇게 보정각하를 안 한다면 최후 통지하거나 아니면 직권보정하면서 특허 결정하는 것. 보통 보정각하를 한다면 실무에서는 한 90%는 거절 결정이 나오고요. 보정각하를 하냐 안 하냐, 하고 안 하고 했을 때 최후적으로는 뭐냐. 최후적으로는 뭐냐가 이겁니다. 심사관이 심사는 스텝 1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스텝 1, 2, 3까지 다 가야 된다고. 2에서 거절 결정하냐, 아니면 3에서 통지하냐. 만약에 거절 이유도 없으면 특허 결정하냐. 여기까지가 보정각하입니다. 보정각하 요것만 그냥 외우시면 돼요. 이 외의 쟁점은 없습니다. 나머지는 잡다한 건 다 1차용입니다. 2차에서는 저것만 적으시면 돼요. 보정각하 의취지. 심사지연을 방지하고 최후거절류 통지에 대한 보정 또는 재심사 청구 시의 보정이 40조 2항 신규사항 추가 40조 3항 감자명 빼바가 아닌 거, 그 다음에 보정에 따라 새로운 거절가 발생한 경우, 다만 괄호 청구항 삭제는 제외. 이때 보정각하한다. 2번 청구항 삭제 보정. 이 케이스 1, 2, 3, 4를 1, 2, 3, 4로 나온 겁니다. 1번이 청구항 삭제 만 경우 아니네요. 그게 아니라 이제 가로 2번 1번이 청구항 삭제 보정에서 1번 청구항 삭제하면서 새로운 거절가 발생한 경우 보정각하 결정하지 않는 취지가 얘고, 이거 지금 제가 답안지 이 순서대로 외워서 정리하라고 했잖아요. 그게 지금 여기고, 지금 제 교재가 이게 의에 있는 거고, 두 번째가 이게 나온 겁니다. 이게 나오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케이스 1, 2, 3, 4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거기네요. 가로 2번 보정각하 결정을 하지 않은 사항. 여기가 반가로 1번이 케이스 1 청구항 삭제 만한 경우, 반가로 2번이 케이스 2 청구항 삭제하면서 인용번호 잘못 변경한 경우, 반가로 3번이 케이스 3 청구항 삭제하면서 인용하는 항이 택일적 기재 누락한 경우, 그 다음에 괄호 4번 보정각하 결정을 한 사안, 이게 케이스 4예요. 청구항 삭제와 무관하게 거절이유가 발생한 경우 보정각하를 했다 이거고, 그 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서 3번 보정각하 결정을 하지 않았을 때 심사 결과는 새롭게 발생한 기재불비의 거절에 대해서 최후 통지하거나 재량에 따라 직권 보정해서 특허 결정할 수 있다가 여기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이거 여기 이 얘기를 한 거고, 보정각하하면 거의 거절 결정 나오는 거고, 요 라인을 지금 기본서에서 그렇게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 다음에 129페이지는 이거 그 1차용이지 간단하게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뭐 1번 40조 2항이 사유가 간과돼서 착오로 등록된 경우 이거 뭐 무효사유인 거고, 보존각하지 않고 착오로 등록했을 때 무효사유다. 2번 나중에 발견된 경우 보존각하 안 했으면 나중에도 보존각하 못합니다. 그게 후속 절차 진행되면은 번복 못한다. 1차 때 많이 외웠었죠. 보존각하 할 수 있었는데 안 하고 후속 절차 진행되면 나중에 못한다. 그 내용이에요. 반대로 보존각하가 잘못됐는데 불복을 안 하고 나중에 넘어오면 나중에 불복 못한다. 그 내용입니다. 얘는 1차 내용이지 2차에서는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여기까지 명세서 보정이었습니다. 잠깐 지웠다가 이제 분할 추론 가겠습니다.